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피해자가 너무 많습니다. 적게는 백사십만 원부터 많게는 억 단위의 피해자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가상화폐 거래소 waterchaineex를 활용한 로맨스 스캠의 진실을 고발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인스타그램 활동을 열심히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특히나 여성 피해자들의 비율이 훨씬 많으니까 이 사기는 여성들을 메인으로 타깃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는 시청자님이 여성이라면 이 내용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한때 유행했었던 시리아 여군을 사칭하여 불특정 다수의 남자들에게 접근해서 곧 한국에서 살 예정이라며 한국 가면 만나자는 식으로 이야기를 주도하다가 얼굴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에게 한국에 가면 결혼하자며 돈을 뜯어내는 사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알고 있다면 다른 방식의 새로운 사기가 나타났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고, 이 내용조차 모르고 있었다면 이번에 새로 나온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신종 사기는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습니다. 일 년 전인가 코인 시장이 한참 뜨거웠을 무렵 제가 예전에 쿠코인 회원가입 방법과 거래소 이용 방법을 까먹지 않기 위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를 해둔 영상이 있었습니다. 해당 영상에 천 달러를 쿠코인에서 워터체인이란 거래소로 이동을 했고, 워터체인 거래소에서 돈을 출금하려니까 세 건의 계약 거래를 진행하라는 말을 남기면서 출금을 안 시켜준다고 사기를 당한 것 같다며 도와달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저는 댓글 작성자와 통화를 하면서 어떻게 하다가 waterchain 이엑스라는 이상한 거래소에 돈을 넣게 되었냐고 물어보니까 인스타에서 어떤 외국인이 인스타 피드에 올린 게시글에 계속 댓글을 달았다고 합니다. 그 외국인은 자신이 중국에서 사업과 투자로 재벌이 된 사람이라 소개하고 곧 한국에 놀러갈 예정인데 인스타에 올라온 지역과 맛집이 어딘지 궁금하다고 물어보면서 접근을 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답장을 안 했지만 계속되는 질문에 피해자분들은 답장을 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피해자들이 말하기를 옛날에는 영어를 전공으로 해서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오랜 기간 동안 사용을 하지 못해서 영어에 대한 감이 죽어가던 쯤 외국인과 영어로 대화를 하는 것에 흥미를 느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요. 외국인은 처음에는 친구처럼 이야기를 하다가 자기야 정도로 되는 허니, 달링이라는 칭호를 붙이면서 수시로 달콤한 멘트를 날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국인은 자신이 보유한 슈퍼카들과 명품, 그리고 호화로운 호텔에서 즐기는 라이프를 자랑하면서 나는 너같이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 도와주고 싶다면서 좋은 투자거리를 발견했는데 같이 투자를 해보겠냐고 물으면서 쿠코인 또는 팩스페이를 통해서 워터체인 거래소로 입금을 유도합니다. 입금이 완료되면 사기꾼들은 세 가지 패턴으로 사기를 치는데 이번 영상에서 이 사기꾼들의 세 가지 패턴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피해자 열 명과 통화를 하면서 들었던 공통적인 부분은 처음에는 모르는 사람이 투자하라고 해서 의심스럽기 때문에 백만 원 전후에 소액을 waterchainex 거래소에 놓고 외국인이 시키는 대로 선물 거래인지도 모르고 지시하는 대로 클릭해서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소액으로 넣었던 투자금이 정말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서 사기꾼은 금액이 더 컸으면 더 많은 수익이 났을 텐데 라며 오만 달러만 더 넣으라고 부추기는데, 여기서 두 가지 패턴이 나옵니다. 첫 번째 패턴은 가장 최악의 경우인데 정말 수익이 나는 걸 보고 피해자분은 사기꾼이 시키는 대로 자신의 돈을 오만 달러를 입금시킵니다. 이 오만 달러가 입금되고 사기꾼이 시킨 대로 클릭을 하면 정말 신기하게도 오만 달러가 일주일도 안 돼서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수익이 생긴 피해자가 수익금을 출금하고 싶어서 거래소에 출금 요청을 하면 거래소에서는 코인 수익에 대한 세금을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팔천만 원 선으로 추가로 입금을 해야 출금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으세요? 만약에 저라도 이 모든 행위들이 사기인 줄 몰랐다면 열 배 수익에 대한 세금 칠천만 원을 내야 한다면 저라도 돈이 부족해서 대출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더라도 돈을 추가로 입금을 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은 피해자분들이 수익금을 찾기 위해서 지인들에게 돈을 빌리거나 대출해서 세금을 명목으로 큰 돈을 입금하면 워터체인지에서는 위험보증금이 필요하다는 핑계로 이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을 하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제가 피해자 입장이라도 육천만 원을 투자한 금액이 육억이 되었고 수익금을 찾기 위한 세금을 명목으로 칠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을 한 상태인데 여기서 돈을 찾으려면 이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을 해야 한다. 솔직히 제가 이런 상황이라도 뭔가 이상함을 느끼면서도 이천만 원이 절대 적은 돈은 아니지만 여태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 적은 돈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하겠죠. 여기서 이천만 원을 추가로 입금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 사기꾼들은 계속해서 다른 핑계를 대면서 추가적인 입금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패턴은 소액의 금액을 수익을 내주고 돈을 추가로 입금하라고 부추기는 상황까지는 똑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피해자분이 오만 달러라는 큰 돈이 없다고 하는 경우 사기꾼들이 이 돈을 빌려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만나본 적도 없고 어떤 사람인지 정확히 모르는 사람에게 이 사기꾼들은 정말 오만 달러를 피해자들의 워터체인 지갑에 입금을 해줍니다. 여기서도 상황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 공짜로 받은 오만 달러를 투자하지 않고 출금하려고 하면 거래소에서 동결시켜버려서 돈을 못 빼게 하고, 공짜로 받은 오만 달러를 사기꾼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면 첫 번째 상황과 똑같이 단기간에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생기면서 세금을 명목으로 돈을 뜯어냅니다. 모든 피해자분들이 투자하는 동시에 단기간에 말도 안 되는 수익이 생긴 것과 거래소 자체에서 출금을 요청하면 이상한 핑계를 대면서 출금을 안 해주는 패턴을 봤을 때 이 듣보잡 거래소와 사기꾼은 한 통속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패턴은 워터체인 거래소로 입금을 하고 소액을 수익으로 만들어준 다음 돈이 없으면 워터체인 거래소에 있는 대출 기능을 이용하면 된다며 거래소에서 대출을 받는 것을 요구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피해자분의 마음이 바뀌어서 대출한 금액을 투자에 사용하지 않고 그냥 출금한다고 말하면 여기서 대출받은 유에스디티는 출금할 수 없고 이 거래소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헛소리를 해요. 출금을 못하고 거래소에서만 쓸 수 있는 돈이라면 굳이 대출을 받을 이유가 없는데 앞뒤 문맥이 안 맞는 이상한 소리를 하죠. 뭔가 쎄한 느낌을 받은 피해자가 투자를 안 하겠다고 하면 대출금을 갚으라는 식으로 협박해서 피해자에게 팩스페이로 돈을 더 넣게 만들고, 출금 요청을 하면 얼굴과 신분증이 함께 나온 사진을 찍고 본인 명의의 통장 거래 내역을 찍어달라고 보낸 다음 시스템이 검토하는 이십사 시간을 기다리라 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매크로식 답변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라고 말하며 결국에는 돈을 빼주지 않거나 계속해서 다른 핑계를 대면서 돈을 추가로 입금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게, 거래소 측에서는 어차피 돈을 출금해줄 생각이 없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수익금을 빙자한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산탭에 숫자로 조작을 해놓고 고도의 심리전으로 계속 계속 피해자들의 피를 말리며 돈을 뜯어가는 사기인 거죠. 제가 이 사기꾼들의 인스타 주소를 받아서 들어가 봤는데 이 사기꾼들의 사진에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었어요. 잘생기고 몸도 좋은데 심지어 돈도 많은 것처럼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를 포장해놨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인스타그램을 보고 이상하다고 느낀 게, 잘생기고 몸도 좋은 재력가가 팔로워가 오백 명밖에 안 되는 걸 보면서 이 계정은 도용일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라는 걸 느꼈죠. 이거는 시리아 요군 로맨스 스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로맨스 스캠, 투자유도 사기 내용들을 들어보면은 이런 걸 대체 왜 당하지? 라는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을 건데, 이런 사기를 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절대 멍청해서가 아니에요. 심리적으로 힘든 상황이거나 또는 돈에 대한 결핍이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교묘하게 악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겠네요. 계속해서 제 블로그에는 사기꾼들에게 당한 피해자들의 도움이 계속 요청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사기꾼들이 추가적으로 돈을 요구하면 입금을 절대 하지 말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비록 영향력이 별로 없는 저라도 이렇게 공론화를 해서 똑같은 수법으로 사기를 당할 수 있는 예비 피해자를 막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 하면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이 사기의 피해자는 여러분들의 가족 또는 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이 사기꾼들은 불특정 다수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유독 에스엔에스 활동을 열심히 하는 지인들에게 이런 사기도 있다는 것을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절대로 투자는 가족이던 친구던 달콤한 말만 듣고 투자하지 마시고 정말 그 상품에 대해서 꼼꼼하게 분석하고 더 공부해보고 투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에는 사기가 아닌 이상 절대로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은 없으니까요. 피해자분들에게 이런 말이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잘 알지만 정말 진심으로 멘탈 잘 잡길 바라고 정신건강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찾길 기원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